뚜루뚜뚜 그 노래로 했어.
값이랑 똑같네.
근데 포케 그거 밥이랑 비벼 먹는 건가?
참치도 샀어?
아, 근데 밥 없어도 돼. 밥 있긴 있어. 근데 밥이랑 안 먹고 그냥 이렇게 막 비벼서 먹더라고.
어제 샀고. 그치, 그냥 참치 샀어, 오빠.
마켓컬리.
그래?
아, <laughs> 정말 아무것도 몰라.
뭔데? 이거 회야? 회로 먹게?
아니, 포케라고.
아, 아.
성우 언니 메뉴야.
하나도 안
그리고 우리 호박식혜도 있어.
아, 맞다, 맞다. 어, 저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되게 은근히 세다.
이렇게 해야 돼.
그래, 오빠 그거 생각처럼 쓱쓱쓱쓱 이게 안 돼.
나도 해볼래.
응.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사람? 잘하지 않아?
이런 거 맞겠지? 근데 안 해도 뭐.
안 보고 있어.
그리고 숟가락이 얼룩이 너무 심해.
너무 행복하지, 언니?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아, 미치겠어.
어디서 찍어야 예쁘게 나오지? 아, 왜 하나하나씩 찍고 막
너무 신나. 아.
빨리 먹어야 돼. 맛이 있어야 할 텐데.
이미 맛있어 근데.
그래.
<laughs> 나 먹고 싶어.
마셔봐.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이상해졌다.
맛있다. 응, 맛있다. 이거 우리 오늘 샀다.
아, 잔?
<laughs> 우리 없어서 다이소에서 샀어.
진짜 웃기지?
내가 맨날 다이소에서 사기 싫어서 내가 지금까지 안 산 거야.
왜?
싸구려 사기 싫어서.
아.
근데 우리가 뭐, 아, 뜨거워, 조심해. 우리가 뭐 와인 마실 일이 거의 없잖아. 그러니까 진짜 필요할 때 사자 사자 하다가 지금까지 <laughs> 안 사고 결국 다이소에서 샀어.
결국. 그러고서 결국.
아까도 그러면서 혼자 엄청 헛웃음 쳤어. 내가 다이소에서 사다니 결국.
심지어 원하는 것도 없어. 그 다이소에도.
없어. 아, 그래서 조금 5만 원이 나온 거야.
뭔 탄산수를 저런 걸 샀어?
왜 저래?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네 진짜.
아, 내가 근데 장은 오빠한테 별로 그렇게 안 보여주고 봐.
아니 쟤는 뭐지? 자기 어차피 안 살 거, 어차피 살까 말까 고민하다 안 살 거 있잖아. 그런 건 나한테 다 허락을 받는다? 내가 사 이러면 어차피 안 사.
사라고 하면은 사는 거고. 안 사?
어차피 안 살 거 그냥 나한테 사도 돼? 물어봐. 어차피 안 사. 근데 자기가 살 거는 나한테 말 안 하고 사. 엄청 막 비싸고 딱 봐도 내가 못 사게 할 거, 자기도 이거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은 거, 그런 건 다 나한테 물어봐. 이거 사도 돼? 이거 사고 싶어 막. 내가 또 쿨하게 사라고 하면 안 사.
근데 그 기분 뭔지 알 것 같아. 나도 뭔가 아 진짜 이제는 사면 안 될 것 같은 거 오빠한테 항상 물어본다? 근데 오빠가 가끔 너무 예상과 다르게 좀 쿨하게 사라 그래.
맞아, 맞아.
그러면은 그 순간 너무 고민해. 아 근데 진짜 형편상 이젠 안 되겠는 거야. <laughs> 그러고 안 사.
맞아, 맞아. 어, 맞아, 언니, 그거야.
수민이 고등학교 때 어떤 케이크에서 뽑아서 <laughs> 냅두고 있던 거래.
아, 그래서 종이 약간 이렇게 녹슬었구나.
그치, 그치. 빈티지야.
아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뭐?
<laughs> 선물이야.
뭐야? 뭐야?
케이크 자르기 전에 줄라 그랬는데 갑자기 네가 칼 들어서 깜짝 놀랐어.
뭐야 갑자기.
뭐야, 언니 이런 거 들고 왔어, 아까? 못 봤어. 어, 뭐야? 나는 뭐 아무것도 없어.
아니야. 뭐야 이것도 있고 이거 많잖아. 아니야.
아이.
아, 오빠 나 박스 샀어 결국.
아, 박스 샀어?
뭐야? 안 그래도 아까 나 카드라도 써야 되나 그랬는데. 아, 뭐야, 나올 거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몰라.
뭐야 이게. 어머 뭐야 이게? 언니 만들었어?
인형이야.
어, 웬일이야? 어, 너무 좋아.
아니야, 이거.
인형을 만들었다고?
이거 봐, 오빠.
아, 만들었어.
아,
이거 케이크야.
그리고
너무 좋아. 잠깐.
내 머리 봐. 또 쓸 말이야.
웬일이야.
아니 근데 사실 수민이 머리가 더 크게 돼가지고
왜 이렇게 이마가 넓어?
훨씬
솜이 많이 들어왔어. <laughs>
정화하면 딱 떠오르는 색이 파란색인 거야.
오빠 이거 입힌 거야.
그러네.
어떡해.
수민아 근데 네 옷은 못 벗겨.
그래?
몸에 박혀있어.
내 옷은 벗기지 마. <laughs> 나 오빠 옷은 벗길 거야.
근데 그거 <laughs> 입히기 진짜 힘들어 근데.
아, 추워.
난 몰라.
나 이렇게 감동적인 적은 진짜 오빠가 옛날에 오빠가 그 있잖아.
그만.
나 옛날에 대학원 그 연구실에 있을 때 오빠가 나한테 거짓말치고 못 나온다고 거짓말치고 갑자기 나온 거 있잖아. 갑자기 내가 혼자 엄청 야근하고 진짜 심지어 혼자 야근하고.